존경하는 340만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명품 수박의 고장 함안 출신 조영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경남의 지역 간 불균형 발전에 따라 인구 소멸, 지역 소멸 위기로 내몰리고 있는 낙후 지역에 대해서 경남도가 적극적으로 행정 지원을 할 필요가 있음을 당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남도는 현재 지역 균형 발전 사업 계획을 수립하여 낙후 지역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 정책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개별적인 지원과 함께 경남의 수부도시를 중심으로 낙후 지역과의 연계성을 강화하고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정책 방향성에 대해 재고해 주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낙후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는 함안군의 경우 군 지역 중에서는 인구 성장률이 가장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으며 사업체 수와 종사자 수도 다른 군에 비해 많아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발전의 필수 기반 시설인 도로율이 상당히 낮아 지역 발전의 한계를 보이며 낙후 지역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성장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반시설 미비로 인해 낙후된 지역들을 상대적으로 발전된 지역과의 연계성을 강화하여 성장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해준다면 이는 곧 경남도의 균형 발전과 상생 발전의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따라서 7원 창원 간 천주산 터널을 개통하여 지역 간 연계 교통망을 구축하고 창원시 주변으로 외곽순환도로를 완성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 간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산업단지 간의 교류를 활성화시킨다면 지역경제 활성화와 균형 발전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울러 낙후 지역에 공공기관을 전략적으로 유치해서 내발적 성장 동력을 창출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최근 경찰청은 비수도권 경찰관의 의료복지 서비스 차원에서 경찰병원 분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찰병원의 경우 경찰 공무원과 소방공무원들의 치료를 주 목적으로 하는 종합병원이지만 일반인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방의 공공의료 서비스 강화 차원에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함안군이 분원 건립 후보지로 내세우고 있는 구 함안 IC 부지는 사통팔달의 교통요충지입니다.
반경 20km 내에 145만 명의 도민들이 거주하고 있고 이용성과 접근성이 어떤 후보지보다도 뛰어납니다. 또한 군유지이기 때문에 부지 확보에 대한 걸림돌이 없어 사업 추진에 매우 용이한 건립 후보지입니다. 그리고 함안은 6.25 전쟁 낙동강 방어선 함안 전투에서 6,800여 명의 경찰관이 참전하여 수백 명의 고귀한 희생으로 나라를 지킨 전국 경찰관들의 성지 순례지입니다. 함안군은 호국 선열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2023년 2월 함안경찰 성전 기념관의 준공도 앞두고 있어 그 무엇에도 견줄 수 없는 당위성까지 충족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상남도가 낙후 지역들과 협력하여 지역 발전에 필요한 기반 시설들을 구축하고 공공기관들을 성공적으로 유치해낸다면 튼튼한 경제, 편리한 공간을 기반으로 한 경상남도의 균형 잡힌 발전을 반드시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성적인 지역 불균형 발전으로 인해 지역 소멸 위기를 자초하고 있는 작금의 상황을 깊이 인식하시고 본 의원이 제안하는 것에 대한 적극적인 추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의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